한 여자는 중고차 시세를 알아보고 생활광고지 등에 중고차를 내놓았다. 그러나 연락이 오지 않았다. 사건의 발단은 여기서부터 시작되었다. 한 중고차 업자한테서 전화가 오고 시세보다 더 쳐주겠다고 해놓고 키를 맡기라는 것이었다. 바로 위탁 판매였다. 그리고 그는 서류 한 장과 함께 차를 가지고 갔다. 그로부터 얼마 뒤 집으로 고지서가 날라왔다. 본인의 차는 대포차로 이용되었고 경찰 조사를 받으라는 내용 증명이었다. 그리고 얼마 뒤 날라온 또 다른 우편 내 차를 저당 잡아 사채 및 5천만 원이 생기고 그때 서류를 가지고 간 중고차 업자가 그것을 가지고 할부로 또 다른 차를 구입해 할부금까지 생긴 것이었다. 분노의 질주로 그 위탁 판매업자 주소로 찾아갔지만 이미 폐업한 상태였고 문은 잠가져 있었다. 어디서 그를 찾을 수 있을까 신고도 해보았지만 소용없었다. 이런 경우 명예 위장 혐의로 입건이 될 수도 있었다. 자신의 명의를 빌려준 것이 범죄 의도였다고 볼 수 있다고 보고 실형이 불가피하게 보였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그 뒤 얼마 안 가서 한 여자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그 중고차 업자가 사고가 나서 그러는데 합의금 2천만 원을 주면 명의를 빌려준 것도 아니고 자기가 사기쳐서 한 것으로 진술하겠다는 것이었다. 이런 황당한 결과가 있나 하고 그럴 수 없다고 하니 그 중고차 업자는 여자가 중고차를 나한테 넘겼고 신분증을 빌려주는 대가로 100만 원을 주고 나는 그 신분증으로 대출도 받고 사기를 치고 돌아다녔다며 허위 진술을 한 것이었다. 신분증은 빌려준 적이 없는데 아마도 복사기에서 복사한 그것으로 대출을 받고 돌아다닌 것 같다. 하도 정교한 복사 사기도 종종 나타나고 신분증도 가져갔을 것이다. 아무튼 차는 차대로 대출은 대출대로 보험금은 보험금대로 할부금은 할부금대로 나가는 형편이라 화병까지 걸렸다고 한다. 다른 중고차 사례를 보면 중고차를 매매단지에 위탁 판매 맡겼는데 위탁 판매한 그날부터 대출금 4억이라는 거금이 불법 대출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할부금은 할부금대로 내고 대출금 4억의 채무는 고스란히 떠안고 중고차 매매단지에 물어보니 그 직원은 일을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해외로 달아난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이럴 경우 찾는다고 하여도 이미 돈을 써버렸기 때문에 돌려받기 힘들어지게 되고 피해는 고스란히 위탁 판매한 차주에게로 넘어가게 됩니다. 차라도 돌려받아서 수습을 하려고 하지만 매매센터는 차를 내주지 않습니다. 저당 잡혔기 때문입니다. 바로 매매센터에서도 차를 저당 잡아 놓았던 것입니다. 이것이 삼자 사기냐 하는 논란이 있는데 자기의 얼굴과 신분이 매매센터로 들어가 사원증까지 있었다고 하니 삼자 사기는 아닌 듯 싶습니다. 삼자 사기는 거래 당사자 이외에 보이스피싱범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 점을 악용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설마 얼굴과 신분증을 드러내고 사기칠 줄은 몰랐던 것입니다. 국내 위탁 판매 현실은 암울합니다.
차와 키를 맡기는 과정에서 중고차 업자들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해당 차를 몰고 나가며 고객들에게 보여주거나 시운전을 맡기기 때문입니다. 보험도 안 들어있거나 실비에 낮은 보험이 들어있어서 사고가 날 경우 제대로 보험 처리가 되지도 않고 차주의 보험으로 처리가 된다고 하니 문제가 커집니다. 일단 인사사고라도 나면 피해액은 몇 천만 몇 억까지 나온다고 하니 불안하기 따름입니다. 그리고 만약 매매가 된다고 하여도 각종 수수료, 주차비, 관리비 등 어마어마한 돈을 뜯어낸다고 하니 차라리 지인에게 헐값에 파는 게 낫다는 것이 총평입니다. 그리고 할부금도 제대로 승계가 안 되어서 차는 팔아놓았는데 할부금은 50만원씩 갚아 나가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결국 위탁 판매 한 번으로 빚 5천만 원이 생긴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경찰에게 신고를 하면 경찰은 변호사를 대동해야 한다고 하고 변호사 비용 몇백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나라 법률 체계가 변호사와 공무원 사이의 사건 해결을 빌미로 돈을 뜯어내는 구조이기 때문에 거기서 2차 피해를 입게 됩니다. 더군다나 가해자로 몰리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만약 내 차가 위탁 판매가 안 되고 그 기간 동안 누군가의 대포차로 이용되었고 사고로 사람을 쳐서 죽인 경우 차주가 가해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차키를 함부로 안 맡기는 것이 통상의 판례인데 급하게 차를 팔아야 되는 경우라면 피해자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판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분노의 위탁 판매 현실과 맞닥트린 서민 할부금 그리고 빚 5천만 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